와우, 샤인머스캣 현장에 왔습니다. 회장님, 또 만났네요.
예.
<laughs> 회장님, 지금 이거 샤인이 지금 익어가는 거잖아요.
예. 예.
여기는 어떻게 가격이 잘 받고 계신다는데 해마다 어떤 비결이 뭔가요?
예. 첫째는 당도예요, 당도.
아, 당도 무조건 수확하는 게 아니고 당도?
예. 예. 그 완숙과까지 가고, 또 하나는 포도가 대개는 알속기하면 이 우위가 안 차는 경우가 많은데, 이거를 그러니까 사기사발 덮어놓은 거 마냥 이게 딱 차야 이게 정품, 명품 포도가 되는 거죠.
네. 네.
그리고, 예.
아, 그러니까 아주 그때 찰 때 알이 커서 꽉꽉.
커서 여기가 이제 사발로 이렇게 딱 덮어놓은 거 마냥 덮어져야 완숙이, 그러니까 그때까지 커야 되고, 그 당도가 올라와야 되고.
네. 아, 그때 수확한다는 거구나.
그렇지요.
그 이유 때문에 회장님은 샤인머스캣 가격이 다른 농가보다 잘 받는다는 것이군요.
예. 예. 그렇지요.
네.